답 달라요? 아, 그래요. 12번입니다. 12번에 보시면은 x가 1부터 시작해서 10까지 자연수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a는요, 뭔가 k의 양의 약수래요. AK. K의 양의 약수라고 되어 있고요. 그 상태에서 AK를 포함하는 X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128이 되도록 한다. 엥? AK를 포함하는 X의 부분집합이 128이라고 했잖아요. 그럼 AK는 모든 원소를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원소로 만들어진 게 128이에요. 128은 2의 몇 승이죠? 2의 6승인가? 아, 7승인가? 이렇게 나오죠. 맞지? 그러면은 이거야. AK의, 오케이? 얘거의 원소의 개수가 3개셔야 한다는 소리예요. 그러면은 원소의 개수 3개인 건 뭐밖에 없어? 소수의 제곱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4, 9가 K가 될 수 있는 값이겠죠. 되셨습니까? 해서 13에서 답이 3번 나오시겠네요.